오늘은 이름부터 심상치 않은 게임, 죽음을 시도해서 탈출하세요 라는 게임이래.
이럴 수가. 난 오래오래 살 거야. 그래야 맛있는 음식을 더 먹을 수 있잖아.
나도 그래. 그런데 게임 이름은 무서운데 여기 분위기가 되게 귀엽고 아기자기하네. 아,
전혀 안 무서워. 그러면 바로 탈출해버리자.
좋아, 가자. 여기 웰컴이라고 적힌데 여기로 나가야 되나봐.
여긴가?
갑시다. 아!
아! 휴. 하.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갑자기 우리가 쓰러져가지고 이상한 곳으로 와버렸어.
여긴 어디지?
거기 웰컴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갔는데 갑자기 폭발했지 뭐야.
뭐야?
일단 가봅시다. 이게 설마 우리 미는 거 아니야? 아, 네! 아차차차차. 아, 이 정도쯤이야.
뭐야? 다 왔다.
이거 뭐지?
아!
아, 아니 <laughs> 잠깐만.
아!
아! 아니 이럴 수가. 계속 쓰러져야 앞으로 가는 것 같아.
또 다음 단계인데?
다음 단계로 가보자.
여기 뭐야?
점프!
점프!
아니 뭐 이거는 완전 쉬운데?
점프! 점프!
안돼! 아, 뭐야 이거 함정이야. <laughs> 격도 나를 밟고 서 있었어. <laughs> 아니 거기 함정이었어. 아!
다음 단계다.
여기는 자동차를 조심해야 돼.
아!
근데 여기 탈출구가 없어. 안돼!
미도야.
어쩔 수 없군. 저도 그쪽으로 금방 갑니다. 아! 이게 계속 쓰러져야 한 단계씩 더 위로 올라갑니다.
왔네.
아니 귀여운 고양이 친구들?
여기 고양이 친구들이 자꾸 빼꼼하는데?
고양이 친구야. 아, 고양이가 계속 나 할퀴고 있어. 체력이 얼마 없어.
안 돼, 뭐야? 체력이 깎였다.
아니 고양이 이 녀석 버릇을 고쳐줘야겠다. 일로와. 아. 아주 무서운 고양이네. 여기는 뭐지?
여기 숲 아니야, 숲?
근데 여기 느낌표라고 있는데 여기서 뭘 찾아야 되나봐. 아, 이거 <laughs> 이게 딱 보인다 이거.
여기 빨간색.
아.
아,
<laughs> 얘 고양이야 뭐야?
벌인가?
무서워. 거미다 거미.
거미.
거미인데 좀 귀여운 거미네.
여기 다 해야 되는 건가?
여기 점프해서 타자. 점프.
아,
아, 자, 아!
껄까락.
이런 식으로 계속 끝까지 가보는 거예요. 이 친구 앵그리 버드 아니야?
화난 새다.
화난 새야.
표정이 엄청 화나는데요?
계속 다 해야 돼. <laughs> 이거 몇 번이나 쓰러져야 되는 거야?
아.
가보자.
이거는 가면은 사라지는 무지개. 아니 뭐야 이거.
어? 아!
안돼. <laughs> 이 세 개 중에 하나가 정답인가봐.
나 가운데.
나도 같이 가. 아 뭐야, 왼쪽인가?
여기 아니다.
왼쪽으로 가보자.
나 오른쪽.
아 여기도 아니네?
아!
아 뭐야. 아, <laughs> 들어가기 무섭다. 아! <laughs> 아니
오셨군요.
여기에 뭐가 있는지 봅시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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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뿅, 뿅. 아!
아 <laughs> 잠깐 이거 뭔데요? 잠깐 뭔지 못 봤는데 이거 뭐예요? 아!
<laughs>
<laughs> 아니, 아 재밌는데 이거?
빨간색 지뢰가 있었어요.
자, 이 위로 올라갑시다. 계속 이렇게 우리가 쓰러져야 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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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여기도 다 해야 돼요. 딱. 여기는 어디지?
뭐야?
천사가 있어. 천사. 천사님!
저기요.
탈출시켜주세요. 아, <laughs> 이거.
<laughs>
아니.
깔까락.
여기는 또 뭐야? 이거 조심해야겠다.
오.
조심해. 이거 닿으면 안 될 것 같아. 안 돼. 여기 파란색에도 닿으면 안 돼요?
아, 파란색이 다음에 다시 처음부터네?
자, 여기 빨간색에 닿아서 앞으로 가야 돼. 계속 쓰러져야 돼. 아.
같이 가요.
경또야, 여기는 엄청나게 무서운 대왕 폭탄이 있어.
뭐야, 엄청 커졌네?
아니 이거 꼭 경또가 이 정도의 양을 먹거든요. 핫도그를. 또린 여러분들 못 믿으시겠지만 핫도그 귀신입니다.
아, 무슨 소리예요? <laughs> 저기요. 아.
과연!
설마.
안돼! 살려줘! 도망치자!
도망쳐!
아! 오!
뭐지? 터지는 건가?
안 터지는데? 뭐야? 아! 아니 대왕 폭탄 뭐야?
깔까락.
대왕 블록이 있어 이번에.
저기까지 올라가 봐야지.
또 조심해야 돼요 여기. <laughs> 아유 왜요?
아!
이거 함정 뭐야?
함정이야, 함정.
아 이거 재밌다. 계속 색다르게 함정을 주네.
오.
오! 자, 여기에는 닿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봐봐.
어쩌저쩌.
야짜짜짜짜.
이렇게 꼴까닥.
깍. 지금 보니까 여기 우리가 25%까지 왔거든요.
많이 왔네?
한번 100%까지 가봅시다. 유니콘이다. 유니콘 고양이.
유니콘에. 민또야, 여기는 뭐지?
이거 뭐야? 아 이거 미끄럼틀 아니야?
야!
아니! <laughs> 아 이거 몇 번이나 쓰러져야 되는 거예요?
<laughs>
이거는 또 뭐야? 악! <laughs> 조심하세요.
이건 닿으면 안 돼요.
이거 다음이면 다시 처음부터다. 조심 조심. 오.
오.
아 우리끼리 또 밀 수가 있네.
다시.
이거 조심해야겠다.
밀지 마세요, 저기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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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저기요, <laughs> 밀지 마세요.
아, 잠깐.
됐다, 됐다, 됐다.
가자 가자 가자. 무지개로 된 계단을 또 올라가세요.
이거 사라진다?
빨리 가야 돼. 그래서 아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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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는 뭐지? 아무것도 없는데?
아, 이게, 아.
아니야! <laughs> 이런 함정들이 계속 있습니다.
이럴 수가.
폭탄?
나 이거 뭔지 대충 짐작 갔어, 경또야.
뭐지?
폭탄을 든 다음에 여기 떨어뜨려. <laughs> 안녕. 아! 아니 이거 뭐야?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우리가 지금 돌아야 되는 건가?
근데 쳇바퀴에 이거 함정이 있어.
자, 일단 가보자.
이렇게.
뭐야? 저 빨간색에 닿아야 돼, 경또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
아! 이래야 다음 지역으로 갈 수 있어요.
성공.
미로다, 미로. 뭐야 이거?
여기서, 뭐야?
작아졌어. 아, 작아진 다음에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 보다.
아. 쪼꼬미가 돼버렸어, 쪼꼬미.
그러니까 다시 들어가자. 아, 잠깐 여기에 닿으면은 다시 커졌어.
다시 커졌다.
그리고 블록을 이렇게 미는 것 같아. 밀어서 위쪽으로 가면은, 아니 이럴 수가.
여기 있다!
레드 옷이 레드 박사님인데?
<laughs> 레드 박사님. 꼴까닥.
아, 이번에도 무지개 계단이야. 그런데 경또는 어딨지?
저기요, 머리에서 내려와 주실래요? 무겁거든요.
예, 미안해요. 밟은지 몰랐어요.
아우, 머리야. 아우, 아우, 머리야.
갑시다.
가자!
무지개 계단 위로 쭉쭉 올라가 주세요.
위로 쭉쭉쭉쭉 쭉쭉 올라가.
이거 왠지 불안한데?
미끄럼틀이잖아.
가자!
가자!
아! 아!
아!
<laughs> 아니 도대체 이 블록은 뭐길래 계속 있는 거야?
두 번이나 부딪혔어요.
여기 이거 빨리 가야겠다. 이거 사라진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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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빨간 블록.
아!
아! <laughs> 그래도 지금 우리 44%까지 왔어요.
많이 왔네?
아, 이건 또 뭘까? <laughs> 저기 미끄러져야 돼. 아! <laughs> 다행히 살았다. 아! 제작자님이 무지개를 되게 좋아하나봐.
무지개가 엄청 많네?
일단 가보자고요. 이것도 사라지는 거 아니야? 이거 사라지는 거다. 와, 이거 재밌다 이거는. 오, 아차. 이건 뭐지? 아, 이번에는 난이도가 좀 있는 함정이 나왔어.
이거 뭐야, 함정이 있잖아.
그런데 이런 함정쯤이야. 나한텐 별거 아니라고.
이렇게. 어짜짜짜.
아, 저기 밀지만 마세요 제발.
아짜짜짜.
아, <laughs> 모르겠다. 이판 사판이다. 그냥 가.
아짜짜짜. 다 왔다. 노란색인데?
이번에는 노란색이잖아. 아니, 결국에 빨간색이랑 똑같은 녀석이었어.
아, 아니, 함정이다.
이 나쁜 녀석.
아, 나쁜 녀석.
검은색 블록. 아니 이거 사라지는 거야. 경또야 빨리 와. 내가 기다려줄게.
같이 가, 같이 가.
천천히 같이 가자.
오, 됐다.
이 녀석 복수해줄 거야. 아, 마지막 단계에서 두고 보자. 돈이다 돈.
돈은 밟으면 좋죠.
<laughs> 밟아본 적은 없지만 기분은 되게 좋을 것 같아.
호야!
아이차.
호야!
이거 왠지 뭐지?
와!
아! <laughs> 아니 무지개 미끄럼틀이었군.
재밌다.
이거 파란색 밟으면 안 돼. 그쵸?
오, 호이, 호이, 호이.
아니, 여기는 또 어디야?
이상한 감옥에 갇혔어. 그리고 여기 버튼이 있네?
이 버튼을 누르면 안 될 것 같지만 일단 눌러볼까? 띠, 띡. 어?
아, 이게 나온다.
아하, 아, 아니.
<laughs> 이거 쉬운데?
아. 이번에는 지그재그 미로다, 미로. 오!
사람이 돼 있잖아.
얼굴이 엄청 크군요. 아.
저기요, 얼굴이 왜 이렇게 커요?
아. 여기서 점프하세요?
점프를 하라고요?
점프, 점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약간 여기에 그 점프 코일이 있다.
점프, 점프!
점프. 뭐야 이거?
위에 빨간색이 있었어.
여길 밟고 가야 돼.
아!
<laughs> 별의 별의 방법으로 다 쓰러지게 하는군. 이거 좀 어렵겠다. 이거는 좀 어렵겠는데. 이거 사라지는 거잖아. 경또랑 같이 가야겠어.
같이 가!
경또야 가자.
같이 가! 오케이.
이번에도 버튼이 있는 방이야. 그런데 저 블록 좀 이상하지 않아, 경또야?
블록에서 반짝반짝 빛이 나는데?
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여기 빨간색 버튼이 있어요.
과연?
저희 같이 누르면 안 되나봐요.
<laughs> 아니야. 됐다. 들어가 보자.
아!
아! <laughs> 빨간색 블록이 어몽어스가 돼버렸어, 경또야.
그런데 얼굴이 어몽어스가 아닌 것 같은데?
그러게. 가까이 가서 한번 확인해봐야겠는데?
가자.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벤트잖아, 벤트. 진짜 벤트네?
여기로 숨을 거야.
띠.
저기요. 뭐야. 아, 뒤에서 갑자기 막 무서운 무기 꺼내는 거 아니죠?
어디야?
아!
아!
이번에는 계단을 많이 내려가야 될 것 같아.
계단 내려가자.
가자, 가자. 난 가운데로 갈 거야.
가자!
가운데로 가는 게 제일 빨라. 이거 봐봐. 오, <laughs> 엄청 빨랐다 방금. 또 버튼방이야. 버튼을 눌러봐야겠어. 꼭.
꾹.
이제 위로 올라가 보자. 버튼을 눌렀는데 뭐가 달라진지 잘 모르겠거든. 아.
뭐가 내려오나?
자, 어쨌든 뭐가 잘 된 것 같긴 해요. 덤벼! 마지막 지역 가서 널 가만두지 않겠어. 아.
가도지 같겠다. 아.
이번에는 수상한 문이 있어, 경또야.
저거 열고 들어가는 것 같은데, 민또야?
같이 들어가자.
아, 먼저 가봐, 민또야.
<laughs> 뭐야? 아까 그 문이 있던 곳이잖아.
문이 움직인다.
아니, 문이 움직이네. 아,
설마 이렇게 움직이는 문 따라서 들어가는 건가?
들어가 보자. 에차.
이렇게.
아, 이거 똑같아.
호이!
<laughs> 이런.
아!
이번에는 움직이는 발판들이 많아. 이걸 밟고 앞으로 가야 되나 봐.
이 정도쯤은 쉽겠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점프!
천천히 천천히. 뭐야, 경또 공중을 날아다니잖아.
다 왔다.
경또야, 저 밑으로 내려가야 빨간 블록이 있대.
밑으로 내려가자.
그런데 여기 레이저 함정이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레이저 피해서.
큰일 날 뻔했다.
오, 점프, 점프, 점프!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안 돼!
아! 난 됐다.
거의 다 왔는데.
천천히. 오, 여기가 어렵다. 오, 됐다. 휴. 레벨 62에 벌써 89%까지 왔대, 경또야.
거의 다 왔는데?
자, 조금만 더 힘을 내보자. 저거는 뭐지? 우주인가? 아, 행성이 있습니다.
무슨 행성 같은 공이 있어요.
아, 또 닿으면 바로 쓰러지겠죠. 이 나쁜 녀석! 아! 여기는 정글 아니야, 정글?
여기 넝쿨이 있는데 이거 타고 가는 건가?
그런데 저게 저절로 움직이네. 일단 저거를 타보자.
이렇게 해서 빨간색에 닿는 건가 보다.
안 떨어지게 넝쿨을 꽉 잡아, 경또야.
꽉!
아!
간다!
안돼! 아!
아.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92%예요. 달리세요.
8% 남았다.
이 녀석 가만두지 않겠다. 마지막에 가면 너 블록 가만 안 둘 거야, 진짜.
이제 얼마 안 남았어.
94%.
우리 거의 다 왔다, 이제.
이거는 뭐지? 메일?
어?
어!
어! <laughs>
<laughs> 아니, 저 녀석이 우리를 가지고 놀고 있어.
95%!
여기는 그냥 밑으로 떨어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런가?
어, 맞다, 맞다, 맞다.
아.
자, 이제 3% 남았습니다.
버튼이 있다.
이 버튼을 누를게. 뭘까?
눌렀어요.
어!
아! <laughs>
<laughs> 아! 98%.
마지막?
올라가, 올라가. 오, 아니, 건방지게 자기가 주인공인 것 마냥 빛나고 있잖아.
호이, 호이, 호이.
아, 아! 100%?
나왔다.
100%! 예!
뭘 찾으라는데, 치즈?
이거, 아, <laughs> 아니, 뭐야, 레벨, 뭐야, 아, 이거 끝난 게 아니에요?
아. 아, 계속 시작하나 보다.
아니, <laughs> 잠깐 끝난 건 줄 알았는데.
끝이 나지 않는 게임.
아니, 이거 끝이 없는 무한 반복 게임이었던 거야?
안돼!
안돼, 또린 여러분들 오늘 한번 이게 쓰러져가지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게임을 해봤는데, 아, 저 블록 녀석 아주 얄밉습니다.
<laughs> 가만두지 않겠다.
그래도 이 게임 재밌으니까 들어와서 한번 꼭 탈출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뚜리형들 안녕.
안녕.